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하나 알아보는데 throw 던지는 던져 넣는 거죠. 던져 넣는 건데 in이 여기 있어도 이거 이게 여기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Lot은 당연히 운명인 거죠. 주차장이 아니겠죠. 어, parking lot 하는 그 lot 아니고 제비뽑기 할 때 그 lot이죠. 운명을 넣는 거예요. 넣어서 뭐뭐와 함께 하는 거죠. 따라서 편들다, 예, 동맹하다 이 뜻도 되고 그대로 뭐 운명을 함께 했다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It happens that 인 것 같다. Squanto's fabulous Odyssey. 어, 스콴토의 그 멋진 Odyssey, 긴 여행은 provides a hook in the plague story. 그 역병 이야기에 에, 일종의 갈고리, 함정을 제공한다. A hook 동격이죠. Our textbook choose not to use. 우리의 교과서들은 사용하지 않기로 선택을 하- 사용하지 않기로 한 그 함정인 거죠. For now 어, 이제 음, 안 보이니까 내려가야죠. 이제 에, 이제 now Squanto set foot again 다시 발을 들여놓은 거죠. Massachusetts, 매사추세츠의 토양에 and walked to the home village of Patu, 에, Patuxet 이렇게 해야 되나요? 발음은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파투 뭐좀 되겠네요. 어, 에, 그 고향 마을로 걸어 들어갔는데 only to make 이렇게 only to가 나오는 거죠. 이거 의도적으로 자기가 걸어간 거니까 only가 있는 경우면 부정사가 이럴 때는 보통 only를 써줘야만 to 부정사가 계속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Horrifying discovery, 끔찍한 무시무시한 발견을 했을 뿐이다. 즉 discovery that 동격이죠. He was the sole member of his village still alive. 여전히 살아있는 이 마을의 유일한 에, 유일한 구성원임을 발견하게 된 거죠. All the others, 모든 다른 사람들은 in the epidemic two years before, 그보다 이 년 전에 전염병으로 perished, 사망을 한 거죠. No wonder, 이상할 일도 없다. Squanto throw in his lot, 그의 운명을 그 초, 초기의 그 순례자들과 함께 하게 했던 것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다. 이런 거 놀랄 일도 아니다. 다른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런 거죠. A 들어갈 때는 lot이고요. 쭉 내려갑니다. 아더시, 이게 오디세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영어 발음으로는 아더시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저도 이 발음 고치느라고 맨날 틀립니다. 오디세이 이것이 참 너무나 쉬운 단어인데 영어 발음은 음, 새로 배우듯이 해야 돼요. 이게 native가 되면 이 수준에서 이게 한 방에 팍 발음이 될 텐데 그게 더 좀 저도 잘 안 돼요. 알았지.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hook, 호크, 갈고리, 덫 뭐 이런 뜻이죠. Throw in 이럴 때 있는 안 쓰기도 하고 가로 쓰기도 하고 lot in 거죠. 동맹하다, 운명을 운명을 넣어서 함께 한 거니까 운명을 같이 하다도 되는 거죠. 이게 뭐 영어로 두 개 설명했는데 참고로 보시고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